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프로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시게 되면은 오늘 아니죠. 금요일이었죠. 금요일날 마이너스 6%가 넘는 하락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또 한번 신고가에 대해서 돌파를 하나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계셨지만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또 주가는 추세적으로 하락으로 전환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을 좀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레인보우로보틱스 너무 단기적인 흐름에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러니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술력에 대한 기대감, 지금까지 상승을 주도한 것이 결국에는 이 기대감이었다라면은 이제는 뭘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기술력이 차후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다가 벌어다 줄 실질적인 금액, 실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기술력에 대해서 앞으로도 필요성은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며, 그런 것들이 매출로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주가의 상승을 가능케 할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지금 봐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신고가 돌파 이후에도 추가적인 조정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조정을 이용할 수 있어야 되고, 이용하기 위해서 뭘 알아야 된다? 전체적인 흐름. 그리고 최근에 이 상승이 나왔을 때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던 게 뭐냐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 과정에서 매도도 필요할 거고요. 자, 매수도 필요하겠지만 이 시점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던 구체적인 이유까지도 오늘 설명해 드리면서 앞으로 전반적인 모든 흐름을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첫 번째 좀 봐야 되는 것은요. 지금 현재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얼마나 많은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는가, 요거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뭘 봐야 될까요? 당연히 거래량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거래량 최근에 있었던 엄청난 상승, 일봉상으로 보니까 좀 애매하죠. 그래서 제가 이거 주봉상으로 바꿔서 보여드릴 건데, 자, 앞에서 단기간에 주가가 12만원에서, 그죠? 예, 작년 말에 12만원에서 어디까지 올라왔습니까? 40만원. 예, 바로 직전에 있었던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상승에 들어왔었던 거래량, 그에 그거와 비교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그에 준하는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거는요. 자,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놓고 1년 동안 조정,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동시에 겪었던 매물에 대한 보유를 하고 있었던 주주들도요, 이제는 뭡니까? 매도를 한다고 해도 그 매도로서 주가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추가적인 모멘텀으로서 주가가 얼마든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사실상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지금 현재 국내의 로봇 관심주, 로봇주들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대표적인 기대주로 뽑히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다름 아닌 삼성전자의 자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판단을 한 거예요. 내가 지금부터 이 로봇 관련된 섹터에서 주도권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내가 기술력을 하나하나씩 쌓아 올리는 게 빠를 것이냐, 아니면은 이미 어느 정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를 M&A 인수를 하는 게 빠를 것이냐, 후자를 선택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요, 당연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받을 수 있는 수혜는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결국에는 이 삼성이라는 대한민국 굴지의 1위 기업이라는 이 네임밸류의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 삼성의 자회사로 편입이 되면서 받는 혜택은요, 그뿐만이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적어도 자금이 부족하다라고 해서 뭘 할 수 있는, 우리가 잘 아는 전환사채라던가 삼자배정 유상증자라던가 아니면은 신주인수권 무사채, 재무적인 이유로서 한국 시장에서 주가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리스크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뭐예요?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본인들의 위치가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내 자회사가 이제 이름도 바꾼다라고 하죠. 삼성 로보틱스로. 내 자회사가 돈이 없어서 이런 추가 상장으로 인한 자금 조달을 하려고 할까요? 저는 그럴 가능성은 0에 수렴한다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기대감뿐만 아니라 기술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인수합병을 결정을 한 것이며 자회사 편입을 시켰다. 그 자회사 편입으로 인해서 자금 조달에 있어서 전혀 리스크를 완벽하게 벗어나는 모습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동종업계의 다른 기업들보다도 더 빠르게 더 많은 기대감을 수용할 수 있는 상태로 이미 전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지금 현재 외인들의 스탠스를 보시더라도 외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다시 한 번 더 바닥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일봉상으로 보면은 좀 더 뚜렷하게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사실상 여기서 제가 지난달 초에 엄청나게 빠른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때 사실상 매도를 말씀드렸던 이유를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면은, 너무 급격한 상승은요, 사실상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요. 쉽게 설명해서 여러분들 예를 한번 들어서 말씀드려 볼게요. 내가 원래 초에, 그러니까 원래 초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주가가 올라오는 상황, 삼성전자의 자회사로 편입이 된다라는 그런 기대감, 모멘텀을 반영받으면서 엄청나게 빨리 올라오는 상황, 이 고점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여러분들이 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요, 사자마자 주가가 어떻게 된 거예요?
엄청나게 하락을 한 거예요. 예. 그에 따라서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약 1년간 받다가 어떻게 된 겁니까? 다시 한 번 더 돌파가 나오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 자, 이런 상황이 놓여 있는 주주들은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장 내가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굉장히 고통받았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보상, 즉 내가 다시 한 번 더 본전 또는 일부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상황에 굉장히 고무되면서 매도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뭡니까? 앞에 있었던 사람들이 자, 이탈을 하는 것이지만 이 사람들은 기업적 가치를 보고 판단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올라오는 지금 같은 흐름이 나오는 것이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자, 결국에는 지금 현재 제가 구름대를 왜 보여드리고 있습니까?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르게 올라왔을 때 이 앞에 있었던 이 그물대는 이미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무슨 말입니까? 후행 지표지만, 선행 스팬을 따라가지고 결국에는 바로 간격, 이격을 벌어졌다고 하죠. 이격이 벌어졌다라면은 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기보다는 이미 매물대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됩니까? 조정과 상승을 기간적으로 소모를 시키면서 자, 붙이는, 지금과 같이 붙이는 상황이 연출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이 자리에서 아직까지 완벽하게 수렴했다라는 모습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자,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 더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락이 나오더라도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 자, 매수로서 확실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물론 매수 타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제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가치주를요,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일반 잡주 비교하시면 안 돼요. 상승에 올라탄다라고 해서 절대로 매도 안 해. 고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이 수급의 영향에 따라서 자, 올라가다가도 당연히 조정 나올 수 있다. 기업적 가치와 문제와는 별개로 조정 나올 수 있다라면요. 자, 추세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비싸게 팔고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싸게 사고를 반복하면서 이 N자형 파동에서 여러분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내용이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이 모이면 뭡니까? 결국에 남들은 자, 매수해서 자, 올라가는 상승을 계속해서 기다리는 수동적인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뭡니까? 올라가는 과정에서 내 스스로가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대응을 할 수가 있다. 주체적인 대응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릴 수 있는 것은 자, 어디서 매도를 할 것인가, 어디서 다시 매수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타점, 그냥 여기서 파시면 돼요, 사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가격, 얼마 얼마 원에 매수하세요 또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말씀드리면서 할 거니까 함께 대응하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이런 것들을 수급 동향 거래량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함께 대응하실 분들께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계속해서 팔로우를 하겠지만 장중에 발생하는 타점에 대해서 보다 즉각적으로 전달드릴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때 사용하는 제 개인 번호 010 4920 8706번 이쪽으로 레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지금부터 나오는 타점에 대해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잡아드릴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사실상 내가 왜 상승하는지 왜 하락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고 계셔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왜 제가 팔라고 하는지에 대한 이유, 근거 확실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이미 상승이 시작됐다라고 하지만 변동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과연 현명한 것인가. 어차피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요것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경험해 보시고 아, 이 대응이 정답이구나라는 확신이 드시면은 그때부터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올라갈 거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겠죠. 근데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가기는커녕 오히려 하락하는 그런 구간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내가 예상하던 그림과 다른 변동성이 생겼을 때 사람들은요, 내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틀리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매도를 하게 된다, 또는 잘못된 자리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실수들을 줄여나가야 됩니다. 물론 수익을 잘 잡기 위해서 타점을 굉장히 저렴한 구간에서 잘 사고, 굉장히 올라간 구간에서 잘 팔고 중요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요, 일단 이런 실수를 줄이는데 여러분들 집중하시다 보면은 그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뭐 해야 된다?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 그 자리를 잡아내는 기준과 원칙을 지금부터라도 잡아가셔야지 26년도 저는 로봇주가 강세인 한 해가 될 것이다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강세장에서 확실한 수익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 그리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확실하게 좀 찝어드릴 거니까 함께 대응하시면서 수익 많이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예, 제가 영상 뒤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바로 이 히든주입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차트만 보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놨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유통비율 자체가 32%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고요. 섹터는 지금 시장에 관심이 쏠려 있는 on-device AI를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차트뿐만 아니라 재무적인 상황을 판단했을 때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요. 전체 상장 주식수가 3,600만 주인데, 자, 그 중에 올해 11월부터 내년 2월까지 순차적으로 추가 상장될 수 있는 물량이 얼마나 된다라는 거예요. 1,200만 주, 약 33%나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 수익률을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약 500%, 5배에서 중장기 스윙으로 대응하면서 끌고 가겠다라고 했을 때 1300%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많은 분들께서 자, 이런 CB라는 것은 악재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CB를 발행을 해놨다라면요, 자, 이것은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상승의 재료로 활용이 된다라는 거. 대표적으로 엔켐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야, 이 종목이 24년도 11월부터 자, 2월까지 올라갔을 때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자, 5만원도 안 하던 주식이요, 단 4개월 만에 35만 8,500원, 그 뒤에는 39만원까지도 올라가는 모양이 나왔어요. 약 700%의 급등을 4개월 만에 만들어냈다는 것이고, 이 당시 상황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되면은 자, 전체 상장 주식수가 1000만 주였는데 반해서 전환 가능한 CB가 약 324만 주, 상장 주식수 대비해서 CB가 32%를 차지하는 지금 제가 가져온 이 히든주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차트 또한 마찬가지고, 뿐만 아니라 이 중앙첨단 소재도 보시게 되면은 자, 6개월 만에 800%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왜 가능했을까요? 미리 매집을 해놓은 이 CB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한 세력들이 주가를 단기간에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예. 뭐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섹터를 달리해서도 이 CB는 항상 상승에 유효하게 작용을 해왔다. 자, 인벤티지도 마찬가지로 한 달 만에 470%의 급등을 만들어냈는데, 자, 이것도 보니까 뭐다? 이 당시에 전환 가능한 CB를 비싸게 매도하기 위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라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더라. 예. 자, 이런 CB 플러스 테마까지 묶어버린다면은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 상지건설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데, 자, 이 대선 테마 관련된 종목으로서 14거래일 만에 얼마나 올랐어요? 상한가만 몇 번 나왔습니까? 물론 이거는요, 대선 테마와 엮이면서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자, CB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은요, 이런 노골적인 움직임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1500% 급등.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CB 히든주 보시게 되면은 이미 전고점 물량에 대해서 더 큰 거래량으로 찍어 누르면서 매물 소화를 완료를 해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작년 10월에 형성이 됐던 수많은 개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주는 기회를 제공함과 더불어서 물량 매집이 끝났다라는 것이고요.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얼마나 했다라고 했습니까? 1200만 주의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상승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소액으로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접근성 좋은 동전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요거 지금 일부 소액으로도 여러분들 매집만 완료가 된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도 확실한 수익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다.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 자, 전부 다 그냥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희소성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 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찐 구독자분들만 받아가실 수 있도록, 자, 준비를 했고요. 예, 받아가시는 방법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때 사용하는 제 개인 번호 010-4920-8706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종목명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진입을 언제 진행을 하셔야 되는가, 플러스 추후에 나오게 되는 대응. 제가 단기적으로도 수익 가져갈 수 있지만 중장기로 가져가면은 수익률이 더 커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우리가 올라가는 추세 속에서 자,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 운영을 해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그 이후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진입 타점 이후에 나오는 대응까지도 책임을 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요거 남들이 매집하기 전에 한 주라도 더 많이 담는 게 이기는 거예요. 빠르게 남겨주셔서요. 확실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최프로였습니다.